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저는 MLB 투어가 추진되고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이거 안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했지만 투어가 확정됐다는 소식에 많이 놀랐고 초를 치게 될까봐 가만히 있었는데요. 투어 확정이 발표된 후 네이버 라이브에서 좋은 선수들은 오기 어렵다, 최저연봉 선수들 위주로 올 거기 때문에 너무 기대하시지 말라고 했던 이유를 오늘에서야 말씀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이번 투어가 성사되고 진행된 과정에 대해 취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설명할 수밖에 없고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MLB 투어 무산에 대한 제 생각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MLB 재팬 올스타 시리즈는 1986년 제1회 대회를 시작으로 2년마다 열리게 됩니다. 1988년 대회 MVP가 베리 라킨, 1990년 MVP가 켄 그리피 주니어, 1998년 MVP가 세미 소사, 2000년 MVP가 베리 본즈였을 정도로 초창기에는 화려한 멤버를 자랑했습니다. 노모는 1992년 대회 때 로저 클레멘스로부터 미국으로 와라, 너라면 통한다는 말을 들었고 1995년 정말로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2002년 대회 때 베리 본즈를 상대로 3연타석 3진을 잡아낸 우에하라 역시 2009년 결국 메이저리그에 진출합니다. 하지만 MLB 재팬 올스타 시리즈는 2006년을 마지막으로 중단됩니다. 메이저리그 스타 선수들의 섭외가 점점 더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8년의 공백이 있고 나서 MLB 재팬 올스타 시리즈는 부활하는데요. NPB 창립 80주년이었던 2014년 일본 야구는 대표팀인 사무라이 재팬과 MLB 올스타팀을 대결시키는 아이디어를 냅니다. 저는 엠스플에 있었을 때 2014년과 2018년 투어를 모두 중계했는데요. 그때 적어놨던 라인업을 다시 보니 2018년 1차전은 1번 타자 유격수 아메드 로사리오, 2번 타자 포수 JT 리얼무토, 3번 타자 1루수 카를로스 산타나, 4번 타자 우익수 로날드 아쿠냐, 5번 타자 좌익수 후안 소토, 6번 타자 3루수 에우헤니오 수아레스, 7번 지명타자 리스 호스킨스, 8번 타자 중견수 케빈 필라, 9번 타자 2루수 크리스 테일러로 당시 메이저리그의 미래로 여겨진 기대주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2014년은 어땠을까요? 1번 타자 2루수 호세 알투베, 2번 타자 우익수 야시엘 푸이그, 3번 타자 1루수 저스틴 무오노, 4번 타자 3루수 에반 롱고리아, 5번 지명타자 칼로스 산타나, 6번 타자 포수 살바도르 페레스, 7번 타자 중견수 벤 조브리스트, 8번 타자 좌익수 루카스 두다, 9번 타자 유격수 알시데스 에스코바로 당시 월드시리즈를 막 끝낸 페레스와 에스코바, 그의 첫 안타왕을 하는 알투베, MVP 출신인 모노아, 올스타 3루수 롱고리아, MVP 투표에서 표를 받은 푸이그 등 나름대로 신경을 쓴 선수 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한국 투어의 경우는 올스타 선수들을 많이 섭외한 2014년이나 미래의 스타들로 채우려고 했던 2018년에 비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는 라인업이었는데요. 만약 한국 투어팀이 왔다고 가정하면 1번 타자 중견수 스티븐 콴, 2번 타자 유격수 김하성, 3번 타자 1루수 최지만, 4번 타자 좌익수 랜디 아로사레나, 5번 타자 3루수 패트릭 위즈덤, 6번 타자 포수 살바도르 페레스, 7번 타자 우익수 앤서니 산탄데르, 8번 지명타자 다린 러프, 9번 타자 2루수 콜튼 웡으로 올 시즌 준수한 활약을 한 선수들이 적지 않지만 지명도나 장래성 면에서 티켓 파워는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우리 선수들인 김하성, 최지만, 박효준, 배지환을 볼 수 있지만 월드 투어라는 건 우리 선수들이 아닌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스타 선수들을 보기 위해 티켓을 사는 경기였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보다 더 좋지 않은 라인업이 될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지독하게 긴 스케줄을 자랑합니다. 2월 중순 스프링 캠프에 소집된 선수들은 정규 시즌을 끝내면 10월 초, 월드시리즈까지 가면 11월 초까지 8개월 가까이를 훈련하고 경기해야 합니다. 워낙 많은 도시를 옮겨 다녀야 하는 데다 이적도 빈번하다 보니 가족들은 고향에 따로 거주하고 1년 내내 호텔에서 지내는 선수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에 시즌이 끝난 후 일정을 극도로 싫어하고 WBC 참가에 대한 거부감도 강했습니다. 이처럼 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고 싶은 선수들을 멀리까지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바로 엄청난 개런티를 챙겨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NPB 창립 80주년이자 사무라이 재팬 출범 원년이었던 2014년 일본은 요미우리 신문, 주니치 신문 등 대형 신문사와 대기업의 스폰을 잡는 데 성공했고 정확한 액수가 밝혀지지 않았지만 경기당이 아닌 하루에 최대 2만 달러를 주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합니다. 선수들은 보름 가까이를 있었기 때문에 지명도가 높았던 선수들은 30만 달러까지 벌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일본은 결정적인 카드를 쓰는데요. 선수들의 가족을 함께 데려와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동안 일본 여행을 시켜주고 모든 비용을 부담하기로 한 겁니다. 이에 투어에 참가한 선수들은 대회 기간 가족과 함께 지낼 수 있었습니다. 당시 야구 대표팀의 인기가 축구 대표팀에게 크게 밀린다고 판단한 일본 야구는 심지어 우리 돈으로 5만원짜리 티켓에 8만원짜리 사무라이 재팬 유니폼을 줬을 정도로 흑자를 목표로 한 대회가 아닌 야구 대표팀인 사무라이 재팬을 화려하게 데뷔시키기 위한 대회였습니다. 하지만 들어간 노력과 비용에 비해 MLB 올스타팀 선수들의 면면은 많이 아쉬웠고 일본 대표팀이 3승 2패로 선전하긴 했지만 흥행에 성공한 대회는 아니었습니다. 그로부터 4년이 지난 2018년 일본은 다시 MLB 투어를 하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흥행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해 신인왕을 차지했으며 이치로 이후로 최고의 야구 스타가 된 오타니 쇼헤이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본은 전경기를 소화할 오타니와 함께 다저스 마에다가 히로시마 구장에 등판하며 양키스와 보스턴에서 슈퍼스타 한 명씩을 반드시 데려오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마에다의 참가를 제외하면 모두 불발에 그치고 맙니다. 특히 오타니의 불참이 확정되자 중계권료가 5% 떨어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 대회 역시 일본은 비싼 좌석을 구입하면 사무라이 재팬 유니폼을 증정하거나 다양한 대표팀 굿즈를 주는 등 적극적인 팬서비스를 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멤버들은 2014년 멤버들보다 더 지명도가 떨어졌고 사무라이 재팬이 5승 1패로 압도한 대회는 결국 흥행에 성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이번 대회가 어렵다고 생각한 건 일본처럼 대기업을 스폰서로 유치하지 않는 한 방한 선수들에게 돈을 많이 줄 수 없었고 심지어 일본은 돈을 많이 줬는데도 유명 선수들을 데려오지 못했다는 건데요. 비용을 감당할 만한 다른 수익 모델이 없다 보니 티켓 가격에 그대로 반영됐던 겁니다. 사실 올해는 다시 4년 만에 일본 투어가 있어야 하는 해였는데요. 제가 들은 이야기에 따르면 2018년 투어 때 섭외를 담당했던 사람은 1년 동안 열심히 뛰어다녔는데도 스타급 선수들과는 아예 협상도 하지 못했고 이럴 거면 말뿐인 올스타팀을 데려오는 것보다 에인절스의 방일 경기를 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본조차 사실상 포기한 투어를 우리나라에서 개최한다는 건 투어를 추진했던 주체들의 오판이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오판은 MLB 사무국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두 번의 일본 투어를 통해 진정한 올스타 선수들로 도배하지 않는 한 미국을 벗어난 지역에서 메이저리그의 티켓 파워는 사실상 전무하다는 게 증명됐는데요. 일본이 그나마 두 번을 겨우 해낸 것도 메이저리그의 티켓 파워가 아닌 일본 대표팀의 티켓 파워 덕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MLB 사무국은 일본 투어가 무산됐을 때 아예 투어 자체를 포기하거나 한국에서의 투어를 밀어붙일 생각이었다면 본인들이 발벗고 나서 좋은 선수 구성을 만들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들 말대로 야구의 세계화가 투어의 목표라면 MLB 사무국이 직접 비용을 들여서라도 진정한 올스타팀을 만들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건 이번 투어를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했거나 적당한 선수들을 보내더라도 한국 팬들이 반겨줄 거라는 안이한 판단을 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투어를 다시 추진하거나 메이저리그 개막전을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에런 저지의 방문 또는 오타니의 방문 같은 것부터 시작해 더 차근차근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투어 취소가 아쉽지만 어떤 면에서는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이번 일로 인해 해외 시장에 대한 더 정확한 판단을 하게 된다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월드시리즈 사이 시간을 내 다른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야구야구를 담당하고 있는 저와 최새결 기자는 시즌이 끝난 후에도 매일 영상을 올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3차전 리뷰 프로그램 출연과 경기 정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